기독교 고전 가운데 신곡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13세기와 14세기를 살았던 이탈리아 시인 단테가 쓴 작품입니다. 지옥에서 연옥을 거쳐 천국으로 가는 여행을 서사시 형식으로 쓴 책입니다. 아직 읽어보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에서 여행하는 사람은 단테 자신입니다. 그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 한 남자가 나타나 그를 지옥으로 안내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여행에서 단테는 현실에서 죄와 악에 탐닉했던 자들이 무시무시한 지옥에 떨어져 고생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정욕과 탐욕, 분노, 폭력과 질투와 시기, 반역과 같은 온갖 죄를 지었던 자들이 지옥에 갇혀 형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사실 단테의 신곡에서 가장 박진감 있는 부분은 지옥 이야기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지옥의 어느 층에 어느 구역에서 어떤 벌을 받고 있는가. 그래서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은 연옥편과 천국편은 싱겁다 이야기합니다. 단테가 본 지옥은 이 땅에서 온갖 죄에 사로잡혀 살았던 자들이 죽어 벌을 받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오늘날 천국과 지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 세상은 온통 싸움과 폭력, 질투와 시기, 분쟁과 음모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단테의 용어를 빌려 이야기하자면 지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바로 지옥 아닙니까? 나보다 남이 칭찬받으면, 조금이라도 잘 되면 그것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무너뜨려야 합니다. 거짓과 음모, 질투와 시기, 이 지옥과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천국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전도서 5장은 이런 질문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5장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곳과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세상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곡에서 말하는 천국과 지옥입니다. 그렇다면 지옥 같은 삶에서 천국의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 삶에 모셔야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우리 삶에 모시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배하는 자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입을 조심해야 합니다. 말을 삼가야 합니다. 2절을 보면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그의 입술이 거칠다면, 거짓과 불평뿐이라면 누가 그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입술의 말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는 것입니다. 리더십에 대한 책도 쓰고 여러 분야의 성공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본 어느 목사님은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긍정적인 언어라 이야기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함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부흥을 경험한 목회자들도 설교할 때나 심방할 때 혹은 평범한 대화를 할 때도 항상 믿음의 언어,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불평하거나 남을 원망하거나 비판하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내 입술로 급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목할 것은 입을 열지 말라는 지시나 급하게 말하지 말라는 경고가 본문에서 모두 하나님 앞에서라는 장소의 제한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성전에서 말 조심해야 한다는 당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급하게 입을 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자세여야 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 앞에서 급하게 함부로 입을 열면 안 되는 것입니까? 여기서 함부로라는 말이나 급한 마음이라는 말은 진심이 담겨있지 않는 말을 의미합니다. 지키지 못할 말을 내뱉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앞에 두고 아무 말이나 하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모욕입니다. 상대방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을 하나님 앞에서 한다면 그것은 불경죄에 해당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렇게 말하고 조급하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은 어떤 것이어야 합니까? 우리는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기도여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기도는 정제되고 엄선된 것이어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늘 기도하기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진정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여야 합니다.
물론 급할 때, 힘들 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탄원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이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노예살이 하던 그들이 부르짖을 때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조국이 망하는 것을 본 그들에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도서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집, 곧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예배 중에 드리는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도는 말을 많이 해야 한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진정한 기도는 듣는 것입니다. 무엇을 듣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성전에서 예배 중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성경은 예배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예배자를 우매한 자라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천국을 경험하기 원하는 사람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원한다면 그분의 음성을 듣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나누는 소통입니다. 우리의 삶을 종교적, 영적으로 다듬는 도구입니다. 그만큼 기도는 제단 위에 올리는 제물처럼 정결하고 온전해야 합니다. 말로 드리는 제물이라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새번역 성경을 보면 중언부언하지 말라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을 많이 하여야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마음의 소리를 듣는 기도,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지옥 같은 이 세상에서 천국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분 앞에 엎드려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마음의 울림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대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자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산정현교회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급하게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입술의 모든 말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비록 지옥 같은 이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삶에 허락하신 귀한 것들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시고 천국을 누리며 살게 하셨는데 우리의 잘못으로 인하여 이기적인 욕심으로 인하여 지옥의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을 찾음으로 우리의 삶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없는 삶이 지옥임을 깨닫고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갈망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예배하는 삶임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매일 드리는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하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말 때문에 실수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온전히 우리 입술을 통해 나오는 모든 말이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이 되기 원합니다. 거짓과 불평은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감사만 넘쳐나는 입술을 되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 그 모습을 보고 믿는 자들이 점점 더하는 역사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현장이 천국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